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젠바이블의 임신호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창세기의 말씀을 다뤘다면 오늘은 이사야 십사 장에 하늘의 천사가 하나님의 보좌를 넘봤다가 타락해서 벌을 받아서 이 땅에 떨어지고 이 땅의 사탄으로 마귀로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신학교 때 그리고 또 교회에서 배워왔죠. 사실 이러한 해석은 초대 교부들이 해석했었던 것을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왔던 것이죠. 깔뱅은 이 해석에 대해서 어떻게 주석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뒤 문맥을 살피자면 이 말이 바벨론의 왕과 관련해서 말한다는 점이 명백하게 드러난다. 성경 귀절을 아무렇게나 읽으며 문맥에 무관심하다 보면 그런 실수가 잦게 된다. 하지만 루시퍼가 마귀의 왕이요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말합니다. 선지자가 여기서 그에게 이런 이름을 주었다고 상상하는 것은 참으로 무지의 소치다. 이러한 추측은 아무런 타당성이 없으므로 그저 쓸데없는 우화로 넘겨버리도록 하자라고 깔뱅은 주석을 합니다. 계명성, 루시퍼를 말하는데요. 이것이 사탄이며 이 구절은 사탄의 멸망이라고 해석들을 과거 초대 교부들이 해왔었죠. 깔뱅은 이에 대해서 야, 이거는 정말 무식한 거야. 이렇게 무식할 수가 있어? 야, 차라리 그냥 우리 웃어 넘기자. 이러한 해석, 즉 사탄이라고 해석하는 해석을 아주 거부했습니다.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이 십사 장의 말씀은 바벨론 왕의 교만, 바벨론 왕의 무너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는 구절이죠. 이사야 십사 장에서 말하는 계명성은 사탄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바빌로니아 왕의 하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침의 아들 계명성은 사실 고대 우가릿 신화에 나오는 레바논에 있는 하나님의 정원 신화에서 이를 차용했다고 하죠. 히브리어 사하르의 이 아들 계명성, 즉 히브리어로 힐렐이라고 하는데요. 이 힐렐이라고 기록된 이 구절을 카톨릭 불가타 성서에서는 너 아침에 뜨는 루시퍼여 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나 루시퍼는 사탄을 지칭하는 용어가 아니고요. 금성을 지칭하죠. 사하르, 이 셈족어에서 사하르는 달의 신을 의미합니다. 아침의 아들 계명성은 달의 아들 새 달로 지칭할 수 있죠. 또한 히브리어 할랄이라는 단어의 뜻은 빛나다입니다. 루시퍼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면 깔뱅은 불가타 성서에서 초대교부 제롬이 이 에이디 사백 년경에 라틴어로 번역한 성서인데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에 대한 번역은 다음과 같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침을 일으키는 너 샛별이여. 여기서 한글 번역으로는 기록된 계명성은 샛별입니다.
이는 금성을 지칭하는 것이죠. 당시 별신을 숭배하였던 바빌로니아 왕의 시대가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라는 거죠. 또한 이 구절은 용감하고 자신만만한 용사이신 엘, 엘리온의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 스스로 자기 보좌를 엘과 엘리온의 보좌로 높여 표현한 것이고, 이 보좌의 위치는 별들보다 북쪽에 설치되어 있는데 이러한 신화를 적용시킴으로써 바빌로니아의 왕의 몰락을 설명하고자 한 것이라고 깔뱅은 이야기합니다. 한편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하늘에서 떨어진다는 의미는 다음과 같다고 깔뱅은 설명하는데요. 빛을 내며 떠오르는 샛별은 솟아오르는 태양의 광선 앞에 무색해진다는 것이죠. 새벽별은 여명의 신을 지칭하는데 이게 곧 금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계명성, 즉 금성을 미의 여신인 비너스로 언급하죠. 또한 이 비너스 신은 고대 바빌로니아와 아시리아 신화에서는 별들의 여신인 이슈타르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깔뱅의 성서해석 네 번째 시간으로 바로 이사야 십사 장에 나오는 그동안 이 루시퍼에 대해서 타락한 천사다, 하나님의 보좌를 넘봤다가 쫓겨나서 벌을 받고 이 땅에 마귀로 그가 벌을 받았다 라고 사탄의 기원, 마귀의 기원에, 대, 기원에 대해서 그렇게 해석해왔죠. 사실 이러한 해석이 초대교부의 해석이에요. 그러나 오백 년 전 이 종교개혁자 깔뱅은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어요. 정확하게 바빌로니아의 왕의, 왕의 타락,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세계의 왕이다라고 교만했었던 이 바벨론 왕의 몰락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라고 정확하게 깔뱅은 해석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합니까? 타락천사 루시퍼, 그렇게 아직도 알고 계시나요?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 오늘 깔뱅의 성서에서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깔뱅의 성서해석 마지막으로 깔뱅도 성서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시대적 한계가 있었다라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성서 해석에 대한 시대적 한계를 극복하자라는 주제로 다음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함으로 깔뱅의 성서 해석을 다음 시간까지로 해서 모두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